10분 책 한 권입니다. 망망대해에 떠있는 거대한 배 한 척을 상상해 보십시오. 목적지를 향해 나아가야 하지만 끝없이 제자리만 맴도는 배. 바로 우리들의 모습일지 모릅니다. 새해가 되면, 월요일이 되면 내일부터는 수많은 다짐의 돛을 올리지만 인생이라는 배는 좀처럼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지 않죠. 왜일까요? 우리는 항상 거대한 파도를 이겨낼 강한 의지, 태풍을 뚫고 나갈 엄청난 동기부여만을 찾아 헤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거대한 배의 방향을 바꾸는 것은 폭풍우가 아니라 물속에 잠겨 보이지도 않는 작은 방향키, 러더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책은 바로 그 작지만 결정적인 방향키를 우리 손에 쥐어줄 책입니다. 제임스 클리어의 아주 작은 습관의 힘입니다. 저자 제임스 클리어는 촉망받던 야구선수였습니다. 하지만 얼굴뼈가 30조각이 나는 끔찍한 사고를 겪고 그의 인생은 송두리째 흔들립니다. 선수로서의 삶이 끝났다는 절망 속에서 그는 모든 것을 내려놓는 대신 아주 작은 일 하나를 매일 반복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걷기, 매일 헬스장 가기, 매일 밤 일찍 잠자리에 들기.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이 작은 행동들이 쌓이고 쌓여 그는 6년 후 전미대학 최고 선수 중 한 명으로 우뚝 서게 됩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통해 증명해낸 이 경이로운 변화의 원리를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라는 책에 고스란히 담아냈습니다. 이 책의 심장을 관통하는 첫 번째 문장은 이것입니다. 하루 1% 성장하면 1년 뒤 37배 큰 내가 된다. 우리는 흔히 변화를 직선으로 생각합니다. 노력한 만큼 바로 결과가 눈에 보여야 한다고 믿죠. 하지만 저자는 말합니다. 변화는 복리로 일어난다고. 처음에는 아무런 변화도 없는 것 같은 낙심의 골짜기를 반드시 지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임계점을 돌파하는 순간 우리의 성장은 폭발적으로 일어납니다. 마치 대나무가 땅속에서 5년간 뿌리를 내리다 순식간에 수십 미터를 자라나는 것처럼 말이죠. 책의 한 구절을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습관은 복리로 작용한다. 돈이 복리로 불어나듯 습관도 반복되면서 그 결과가 곱절로 불어난다. 어느 날 하루쯤은 작은 변화라도 거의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몇 년 동안 꾸준히 반복한다면 그 위력은 어마어마할 수 있다. 2년, 5년, 10년 후에 되돌아보면 좋은 습관이 가져다준 가치와 나쁜 습관이 치르게 한 비용은 엄청나게 차이가 날 것이다. 그렇다면 이 마법 같은 복리를 어떻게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저자는 결과 중심이 아닌 정체성 중심의 습관을 만들라고 말합니다. 살을 빼야지가 아니라 나는 건강한 사람이다라고 스스로를 정의하는 겁니다.
책을 읽어야지가 아니라 나는 독서가다라고 믿는 것이죠. 결과를 바꾸려 말고 나라는 사람을 바꾸라. 습관은 저절로 따라온다. 건강한 사람이라면 햄버거 대신 샐러드를 선택할 것이고 독서가라면 밤에 스마트폰 대신 책을 집어들게 됩니다. 우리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는 정체성에 대한 증거가 되고 그 증거들이 모여 우리의 믿음은 단단한 현실이 됩니다. 이제 그 구체적인 방법, 변화를 이끄는 네 가지 법칙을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첫 번째 법칙. 분명하게 만들어라. 나쁜 습관이 무서운 이유는 우리가 그것을 무의식적으로 행하기 때문입니다. 좋은 습관을 만들고 싶다면 그 신호를 우리 눈앞에 명백하게 드러내야 합니다. 책의 한 구절입니다. 우리는 시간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명확성이 부족해서 미루는 것이다. 우리는 늘 아침에 명상을 하겠다거나 점심에는 더 건강한 음식을 먹겠다거나 저녁에 일찍 자겠다고 말한다. 하지만 언제 어디서 이 습관들을 실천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는다. 저자는 습관 쌓기라는 아주 구체적인 공식을 제안합니다. 현재 습관을 마친 후에 새로운 습관을 하겠다라고 계획하는 것이죠. 예를 들면 아침에 커피를 내린 후에 명상을 1분 하겠다. 저녁 식사를 마친 후에 책상 위에 책을 한 페이지 펴겠다. 처럼 말입니다. 환경이 사람을 지배합니다. 기타를 배우고 싶다면 기타를 거실 한가운데 두십시오. 물을 많이 마시고 싶다면 집안 곳곳에 물병을 두십시오. 보이지 않으면 시작도 없다. 당신의 목표를 눈앞에 심어라. 두 번째 법칙. 매력적으로 만들어라. 인간의 뇌는 보상이 즉각적이고 즐거울 때 도파민을 분출합니다. 이 본성을 역이용하는 겁니다. 우리가 해야만 하는 행동과 하고 싶은 행동을 짝지어주는 것이죠. 책에서는 이것을 유혹 묶음이라고 표현합니다. 예를 들어 좋아하는 프로그램을 보고 싶다면 하고 싶은 것, 운동용 자전거를 타면서 본다 해야 하는 것, 페디큐어를 받고 싶다면 하고 싶은 것, 밀렸던 이메일을 처리한 뒤에 받는다 해야 하는 것. 지루한 의무에 즐거운 보상을 연결하는 순간 뇌는 그 의무마저 기다리게 됩니다. 당신이 속한 집단의 힘을 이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모두가 책을 읽는 곳에 가면 책을 읽게 되고 모두가 운동하는 곳에 가면 운동을 하게 됩니다. 매력적인 환경 속으로 스스로를 던져 넣으십시오. 가장 이기기 힘든 유혹은 가장 매력적인 보상과 연결된다. 세 번째 법칙. 하기 쉽게 만들어라. 새로운 습관을 시작할 때 의욕이 넘쳐 너무 큰 목표를 세우는 것이 가장 큰 실패의 원인입니다. 저자는 2분 규칙이라는 놀라운 해법을 제시합니다.
어떤 습관이든 2분 안에 할 수 있는 일로 축소하는 겁니다. 책의 내용을 직접 들어보시죠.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책을 읽어야지는 한 페이지를 읽어야지가 된다. 요가를 해야지는 요가 매트를 깔아야지가 된다. 수업 내용을 복습해야지는 노트를 펼쳐야지가 된다. 세탁물을 정리해야지는 양말 한 켤레를 개야지가 된다. 우스워 보이나요? 하지만 핵심은 시작하는 행위 자체를 습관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일단 요가 매트를 깔면 10분이라도 운동하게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일단 책을 한 페이지 펴면 두세 페이지는 더 읽게 됩니다. 시작하는 마찰력을 최소화하는 것, 이것이 습관 형성의 가장 큰 비밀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가장 큰 힘은 가장 쉽게 시작하는 행동에 있다. 네 번째 법칙. 만족스럽게 만들어라. 우리의 뇌는 즉각적인 보상을 사랑합니다. 운동의 효과는 몇 달 뒤에 나타나고 공부의 결과는 시험날 드러나죠. 이 시간의 간극을 메우기 위해 우리는 스스로에게 즉각적인 만족감을 주어야 합니다. 책에 나오는 인상적인 이야기입니다. 한 남자는 아내와 함께 살을 빼기로 결심했다. 그는 쓰지 않을 돈이라는 이름의 저금통을 만들었다. 건강에 좋지 않은 외식을 할 때마다 $50를 그 통에 넣었다. 연말에 그 돈은 두 사람이 함께 갈 휴가비로 쓰였다. 나쁜 습관을 피하는 것이 즉각적으로 만족스러운 일이 된 것이다. 운동을 한 날에는 달력에 크게 X 표시를 하십시오. X 표시가 끊어지지 않게 하려는 그 만족감이 당신을 헬스장으로 이끌 겁니다. 책을 한 권 읽을 때마다 커피 한 잔을 스스로에게 선물하십시오. 그 작은 보상이 다음 책을 펼치게 하는 동력이 됩니다. 눈에 보이는 진전만큼 강력한 동기부여는 없다. 이 책은 단순히 좋은 습관을 만드는 기술을 알려주는 책이 아닙니다. 제임스 클리어는 우리에게 인생이라는 거대한 배를 움직이는 아주 작은 방향키를 쥐어주며 이렇게 속삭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목표 수준까지 올라가는 것이 아니다. 당신은 당신의 시스템 수준까지 내려가는 것이다. 의지력에 기대지 마십시오. 열정을 탓하지 마십시오. 그저 오늘 당신의 정체성을 증명할 아주 작은 행동 하나를 설계하고 실행하십시오. 커피를 내린 후 1분간 명상하는 당신, 잠들기 전 책 한 페이지를 넘기는 당신, 그 작은 행동들이 모여 당신이라는 사람을 다시 빚어낼 것입니다. 하루 1%의 변화는 눈사태의 시작이다. 내면의 방해꾼을 기록하라. 자유로운 내가 보인다. 결과가 아닌 과정을 사랑할 때 비로소 변화는 완성된다. 오늘 당신이 시작할 아주 작은 습관은 무엇인가요? 당신의 인생의 방향키를 어느 쪽으로 아주 살짝 돌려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첫 번째 아주 작은 습관을 공유해주세요.
서로의 도전을 응원하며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10분 책 한 권이었습니다. 당신의 어제가 오늘과 같지 않기를 바라며 다음 책에서 뵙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저희가 더 좋은 책을 항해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